밥을 많이 해놓고 내일까지 먹어야겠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파의 유도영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매일 사용하는 밥솥이 건강을 조용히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특히 코팅이 벗겨진 밥솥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금속 수저로 밥을 퍼내는 습관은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목격하는 위험 요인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몸속에 천천히 쌓이면 몇 달 후부터 피로감, 소화 불편, 두통 같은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를 수없이 봤습니다. 밥 한 공기에 담긴 위험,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밥솥 코팅이 벗겨진 채로 계속 사용하면 내부 금속층이 직접 음식과 닿게 됩니다. 이때 알루미늄이나 기타 금속 성분이 조금씩 밥에 스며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금속 입자들이 매일 조금씩 몸속으로 들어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국내 식품안전연구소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코팅이 30% 이상 손상된 조리기구를 장기간 사용할 경우 금속 성분 검출량이 정상 기준의 3배에서 5배까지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산성 음식이나 염분이 높은 음식을 조리할 때 금속 용출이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밥을 지을 때도 물과 열이 함께 작용하면서 손상된 코팅 부위에서 금속 성분이 녹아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해 가을에 한 사례를 직접 상담했습니다. 이순덕 72세님은 15년 넘게 같은 밥솥을 사용해 오셨는데 최근 6개월 동안 이유 없이 온몸이 무겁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여러 검사를 받았지만 특별한 병명이 나오지 않았고 그저 나이 탓이라는 말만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댁에 방문해서 부엌을 살펴보니 밥솥 내부 코팅이 군데군데 하얗게 벗겨져 있었고 심지어 바닥 부분은 금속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분은 코팅이 조금 벗겨진 건 알고 계셨지만 밥은 잘 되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저는 즉시 밥솥 교체를 권했고 동시에 체내 금속 농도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안내했습니다. 검사 결과 알루미늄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다소 높게 나왔고 이는 장기간 손상된 조리기구 사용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분은 새 밥솥으로 바꾸고 식습관도 함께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2개월 정도 지나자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며 오랜만에 식욕도 돌아오고 기력이 살아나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 작은 밥솥 하나를 바꾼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온 것입니다. 코팅이 손상된 밥솥을 계속 사용하면 매일 밥을 지을 때마다 미세한 금속 성분이 조금씩 축적될 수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증상이 없더라도 몇 달, 몇 년 쌓이면 피로, 소화불량, 집중력 저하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밥솥 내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지기 시작하면 아깝더라도 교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밥솥 하나 바꾸는 비용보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밥솥을 10년, 15년씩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래 쓸수록 정이 들고 익숙해서 바꾸기 아까운 마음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밥솥도 수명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내부 소재가 서서히 노화되면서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특히 코팅 기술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던 과거 제품들은 현재 기준으로 보면 안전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조리기구의 권장 사용 기간은 대체로 5년에서 7년 정도이며 그 이상 사용할 경우 코팅 내구성이 급격히 저하된다고 합니다. 오래된 밥솥일수록 열에 반복 노출되면서 내부 금속층과 코팅층 사이의 결합력이 약해지고 결국 미세한 틈이 생기면서 금속 성분이 밥에 섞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과거에 생산된 일부 제품들은 현재보다 안전 기준이 덜 엄격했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동철 78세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결혼 초기에 구입한 밥솥을 무려 20년 넘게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자녀들이 여러 번 새 제품을 사드리겠다고 했지만 그분은 지금 것이 밥맛도 좋고 고장도 안 나서 바꿀 필요가 없다고 고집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을 자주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소화력이 떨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셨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져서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위내시경까지 해봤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 다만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라고 권유했습니다. 저는 그분의 며느리를 통해 이 이야기를 듣고 댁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밥솥을 열어보니 내부가 전체적으로 변색되어 있었고 코팅은 이미 여러 곳에서 벗겨진 상태였습니다. 바닥 중앙 부분은 금속이 거의 드러나 있어서 육안으로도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분께 밥솥 교체를 강력히 권유했고 마침내 새 제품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아버님이 요즘 식사 후 속이 편안해지셨고 예전처럼 더부룩한 느낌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밥맛도 훨씬 깔끔해졌다며 진작 바꿀 걸 그랬다고 하신다는 겁니다. 20년 동안 익숙했던 밥솥을 바꾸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겠지만 그 작은 변화가 건강을 되찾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오래된 밥솥은 겉으로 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내부는 이미 손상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매일 높은 열에 노출되면서 코팅이 서서히 약해지고 그 틈으로 금속 성분이 조금씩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사용하면 매 끼니마다 미세한 위험에 노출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밥솥 사용 연수를 체크하고 5년 이상 됐다면 내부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사용 중인 밥솥 언제 구입하신 건지 기억하시나요? 밥솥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세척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밥솥을 깨끗하게 씻는다고 생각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세척하면 오히려 코팅을 손상시켜 중금속 노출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 수세미나 거친 세제를 사용하는 습관은 코팅에 미세한 흠집을 만들어 그곳에서 금속 성분이 녹아나오게 만드는 주요 원인입니다. 생활용품 안전 연구 결과를 보면 금속 수세미로 10회 이상 문질렀을 때 코팅 표면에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미세 긁힘이 생기고 이런 긁힘이 누적되면 코팅 내구성이 50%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또한 염소 성분이 강한 표백 세제를 사용하면 화학 반응으로 코팅층이 손상될 수 있으며 이 역시 금속 용출의 원인이 됩니다. 밥솥은 매일 사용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한 번에 잘못된 세척이 쌓이면 장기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박민호 68세님의 경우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분은 청결에 유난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습니다. 밥솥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깨끗이 씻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셨고 특히 밥이 눌어붙거나 얼룩이 생기면 금속 수세미로 꼼꼼하게 문질러서 제거하셨습니다. 밥솥을 항상 반짝반짝하게 유지하는 게 자랑이었고 주변 사람들도 그분의 깔끔함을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1년 사이에 원인 모를 두통이 자주 생기고 기억력도 예전만 못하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져서 가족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담당 의사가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점검해 보라고 권유했고 그 과정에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게 됐습니다. 제가 댁을 방문해서 부엌을 살펴보니 밥솥이 정말 깨끗했지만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코팅 표면에 미세한 긁힘 자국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빛에 비춰보면 가는 선들이 온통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분께 세척 방법을 여쭤보니 역시 금속 수세미를 자주 사용하셨고 표백 기능이 있는 세제도 함께 쓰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즉시 세척 방법을 바꾸시라고 안내하고 이미 손상이 많이 진행된 밥솥은 교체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밥솥이 깨끗한데 왜 바꿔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하셨지만 코팅 손상과 중금속 노출의 연관성을 설명드리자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새 밥솥으로 교체하고 부드러운 스펀지와 순한 세제로 세척 방법을 바꾸신 후 약 2개월 정도 지나자 두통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머리도 한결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깨끗하게 관리한다고 했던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밥솥을 씻을 때는 반드시 부드러운 스펀지나 면 행주를 사용하고 중성 세제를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눌어붙은 밥은 물에 불려서 자연스럽게 떼어내고 절대 금속 도구로 긁어내면 안 됩니다. 또한 밥을 퍼낼 때도 나무 주걱이나 실리콘 주걱을 사용하고 금속 국자나 수저는 피해야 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밥솥 수명을 늘리고 중금속 노출을 막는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도 금속 수세미로 밥솥을 문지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밥솥의 보온 기능을 장시간 사용하는 습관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밥을 한번 지어놓고 저녁까지 보온 상태로 유지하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 열이 지속되면 밥솥 내부 코팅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금속 성분이 밥에 스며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12시간 이상 보온하면 코팅 손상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 안전연구소 실험 결과에 따르면 보온 기능을 8시간 이상 지속할 경우 밥솥 내부 온도가 60도에서 70도로 유지되는데 이 온도에서 장시간 노출되면 코팅과 금속 사이의 결합력이 약해지고 금속 이온이 음식으로 이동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보온 중에는 습기와 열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코팅 표면에 미세한 균열이 생길 수 있고 이런 균열이 반복되면 결국 코팅이 벗겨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정혜숙 74세님은 혼자 사시면서 하루 한 번 밥을 지어놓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보온 상태로 유지하는 습관을 10년 넘게 이어오셨습니다. 매번 새로 밥을 짓는 게 번거롭고 전기세도 아까워서 한 번 지은 밥을 오래 보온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달 사이에 입맛이 떨어지고 밥을 먹어도 금세 속이 불편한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특히 저녁에 먹는 밥은 아침에 지은 밥보다 맛이 없고 약간 쓴맛이 난다고 느끼셨지만 그냥 나이가 들어서 미각이 변한 거라고 넘기셨습니다.
그러던 중 건강검진에서 체내 중금속 수치가 평균보다 높게 나왔고 의사가 일상 습관을 점검해 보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분의 자녀가 저를 찾아와 어머니의 생활 습관을 상담했고 저는 직접 방문해서 부엌을 살펴봤습니다. 밥솥을 열어보니 내부 코팅이 전체적으로 변색되어 있었고 특히 바닥 부분은 갈색으로 그을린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보온 기능을 과도하게 사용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그분께 보온 시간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밥을 지으시라고 안내했지만 밥솥은 이미 손상이 심해서 교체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새 밥솥으로 바꾸고 보온은 4시간 이내로만 사용하며 남은 밥은 냉장 보관하는 습관으로 바꾸셨습니다. 약 6주 정도 지나자 밥맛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며 식사 후 속 불편감도 거의 사라졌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편하다고 생각했던 보온 습관이 실제로는 건강을 조금씩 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온 기능은 가급적 짧게 사용하고 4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남은 밥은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데워 먹는 것이 밥솥도 보호하고 건강도 지키는 방법입니다. 또한 보온 중에도 밥솥 뚜껑을 자주 열면 온도 변화로 코팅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가능하면 한 번에 필요한 양만 퍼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지금도 아침에 지은 밥을 저녁까지 보온해 두고 계신가요? 이제 안전하게 밥솥을 사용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현재 사용 중인 밥솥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내부를 밝은 곳에서 자세히 살펴보고 코팅이 벗겨지거나 긁힌 자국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손상이 보인다면 아깝더라도 교체를 고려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밥솥을 새로 구입할 때는 안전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고 가능하면 스테인리스 재질이나 세라믹 코팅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이 다소 높더라도 건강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사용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권장 사용 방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척 방법입니다. 밥솥을 씻을 때는 반드시 부드러운 스펀지와 중성 세제를 사용하고 금속 수세미나 연마제가 들어간 세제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눌어붙은 밥은 미지근한 물에 10분 정도 불려서 자연스럽게 떼어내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밥을 퍼낼 때는 나무 주걱이나 실리콘 주걱을 사용하고 금속 도구는 피해야 합니다. 보온 기능 사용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온은 가능하면 4시간 이내로 제한하고 그 이상 남은 밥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필요할 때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데워 먹으면 밥맛도 좋고 밥솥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밥솥 사용 연수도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5년에서 7년 정도 사용했다면 교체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잘 관리해도 시간이 지나면 코팅이 노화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밥맛이 예전만 못하거나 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이것도 밥솥 교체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특히 중금속 노출이 의심된다면 혈액검사를 통해 체내 중금속 농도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밥솥 사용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면 매일 먹는 밥 한 공기가 건강을 지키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노력이 우리 몸을 평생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당장 집에 가셔서 밥솥 상태를 확인해 보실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은 매일 사용하는 밥솥에 숨어 있는 중금속 위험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밥솥은 한 번 사면 오래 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코팅이 조금 벗겨져도 밥만 잘 되면 괜찮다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들으신 것처럼 이런 작은 습관이 몸속에 중금속을 조금씩 쌓이게 하고 결국 피로, 소화불량, 두통 같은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배운 방법대로 밥솥 상태를 점검하고 세척 방법을 바꾸고 보온 시간을 줄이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진 분들을 저는 수없이 봤습니다. 실제로 밥맛도 좋아지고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를 꼽으라면 저는 이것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사용 중인 밥솥 내부를 밝은 곳에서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져 있다면 더 이상 사용하지 마시고 새 제품으로 교체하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결정 하나가 앞으로 몇 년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방에서 사용하는 다른 조리기구들의 안전한 선택 방법과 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밥 한 끼가 건강한 하루를 만듭니다.